자, 지금부터 도지코인에 대한 차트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도지코인 홀더분들 반갑고요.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야 돈 벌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영상 순서는요, 대응 전략 가이드라인에 의거해서 하나하나 살펴볼 텐데, 일단 기술적 분석이라고 불리는 차트 분석을 통해서 현 추세를 파악하고 주요 핵심 지지 구간과 그다음에 손절가와 목표가, 특히 목표가는 일 차와 이 차로 핵심적으로 좀 구분해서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비공개 정보라고 불리는 대비 자료를 포함한 추가 물량에 대한 대응 방법과 고래 물량, 지갑 주소에 대한 흐름, 머니 플로우라고 이야기하죠. 돈의 흐름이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 재단에서 준비한 주요 lockup과 주요 호재 정보를 모아서 이번 시간에 하나하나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추세를 파악을 한번 해봐야 되겠죠. 추세가 현재 어떻게 되냐? 전체적으로 추세라는 건 방향성을 의미하고요. 계속적으로 어때요? 고점이 낮아지고 저점이 낮아지는, 쭉 그어봤을 때 하락 paneling 패턴, 하락 추세의 완연한 흐름들이 보였습니다. 하지만 지금 최근에 이 구간 정확하게 새해가 되면서 거래량 오비브이가 올라오면서 하락 채널을 뚫었고요. 핵심 저항 구간을 현재는 단기적으로 이제 물량들을 좀 소화하는 조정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주요 핵심 지지 구간은 눌림시 매수 관점에서 기존의 주요 값이 있었던 요 라인, 대략적으로 가격 라인으로 봤을 때 얼마예요? 이백 원 밑으로 해서 백구십구 원에서 어디까지? 백구십 원까지가 핵심적인 현재 주요 지지 구간이다. 눌림시 매수 구간으로 활용하시면 됩니다. 명확하게 답안지 알려드렸고요. 손절가는 당연히 기존의 저점이겠죠. 백칠십 원이 되겠고, 결국은 목표가가 중요한데 현재 봤을 때 전체적으로 크게 일봉상에서 나왔던 패턴은 뭐냐면 어때요? 상승과 M파동. 네, 그 이후에 저점을 살짝 갱신했죠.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어때요? 네, 이러한 그림입니다. 그래서 일봉상 현재 나와 있는 현재 파동상으로 봤을 때 어때요? 기존의 지지 매물대가 무너졌던 요 이, 요 라인, 네, 대략적으로 이백팔십구 원에서는 한번 걸릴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요 구간에서는 일 차 목표가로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이 구간을 강력하게 뚫어낸다 라고 한다면 전고점이었던 대략적으로 얼마예요? 사백 원 라인까지는 무난하게 흐름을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차트를 봤을 때는 현재 도지코인 어, 충분히 매력적인 구간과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거기에 플러스 알파로 재단 쪽에서 움직이는 협업 제안서와 대외비를 기반으로 고래 물량들이 어떻게 이동하는지 그 자료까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자료까지 포함된 시크릿 대외비 자료 관련해서 신청 방법 잠깐 소개해 드릴게요. 자, 잠깐 시청자분들 혜택 받는 방법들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의 더보기 버튼을 누르시면요, 지금 같은 문구들이 보이실 겁니다. 그럼 상단에 보이는 바로 이 링크, 이 링크를 클릭하게 되면 핸드폰상에서 자동적으로 네, 이런 식으로 문구가 뜨게 되겠죠. 그와 관련해서 궁금했던 질문들, 그 다음에 대응자료 요청들 관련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바로 내용들 대응자료 포함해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밑에 설문지 링크까지 참여를 하신다라고 한다면 바로 작성해주신 모든 분께 바로 백 퍼센트 투자 시그널 지표 세팅 방법에 대한 전자책까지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체크해보면요, 이러한 간단한 바로 구글 폼이고요. 설문조사입니다. 네, 설문조사 참여해주시면은 투자 누드교과서 그리고 이렇게 파일까지 제가 직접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구독자만을 위한 혜택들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 이유도요, 결국은 구독자를 통해서 채널을 성장하는 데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상 보시고 나서 도움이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 구독자 혜택들을 다 특별하게 퍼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혜택들이 있는지 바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로는요, 사실 고래들이나 그 다음에 메이저라고 불리는 전체 자금의 흐름을 담당하는 주요 해외 투자사들은 결국은 이러한 해외 트레이더를 끼고 차트를 만들면서 어때요? 차후에 심리를 흔드는, 투자들의 심리를 흔드는 전략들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차트를 보면 소용없다, 다들 이렇게 생각하시고 있겠지만 결국 우리가 확실하게 증거를 포착할 수 있는 거는 가격 프라이스 액션을 할 수 있는 차트에 답이 나와 있기 마련이죠. 전체적으로 해외 트레이더와의 협업을 통해서 이렇게 주요 관점들을 공유받고 여러분들에게 공개해드리고 있고요. 두 번째는 바로 돈의 흐름입니다. 결국은 주가를 올라가게 하기 위해서, 시세가 폭등하기 위해서는 주요 메이저 거래소, 그 다음에 이티에프, 그 다음에 기관들의 자금들의 흐름이 매우 중요한데, 이렇게 돈의 흐름, 머니 플로우를 알 수 있는 지갑 주소를 추적하면서 어때요? 하나하나 입금이 됐는지 출금이 됐는지 또는 어떠한 선물 포지션을 취하는지, 어떠한 물량을 대거 매입하는지, 이러한 부분들을 추적하면서 답안지를 보면서 우리는 매매를 할 수 있다. 좀 더 확인 매매를 할 수 있다는 관점에서 주요 on-chain 정보의 핵심 지갑 주소들을 하나하나 전체적으로 공유해드리면서 바로 시세 포착을 할 수 있는 툴을 여러분들한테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결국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개인 투자자와 기관 투자자의 차이는요, 종이 한 끗 차이다. 결국 이 미공개 정보, 정보가 바로 비대칭성으로 인해서 이러한 결과가 났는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와 관련돼서 개인 투자자는 흔들리고 불안하고 그 다음에 방향성을 잘못 읽는 이러한 부분들이 많이 나타났는데 기관들은 전혀 그렇지 않죠. 흔들림 없이 포지션을 구축하고 매입하고 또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그와 관련해서 저는 하나하나 체크해드리는 이러한 각 종목들의 주요 재단과 재단 사이의 대비 협력 제안서뿐만 아니라 시세 목표가 자료, 서로 간에 공유하고 있는 대비 자료를 공개해드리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이러한 대비 협업 제안서와 함께 진행기간과 목표 가격과 거래량 세팅 등을 다시 한번 자료를 취득한 이후에 on-chain 정보로 다시 한번 더블 체크함으로써 정말 이 정보가 신뢰성이 있는지 검증하면서 결국은 정보를 다시 한번 취합하고 있는 거죠. 결국 정보의 비대칭성이 개인 투자자가 돈을 벌 수 없는 이유이자 원인이라는 근본적인 물음을 들-, 던지면서 바로 이 정보의 비대칭성을 해소할 수 있는 주요 해외 트레이더 관점 공유와 그 다음에 돈의 흐름을 추적할 수 있는 money flow on-chain 정보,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어때요? 주요 코인들의 그 다음에 내부 재단의 협업 자료를 받함으로써 다시 한번 맞는 정보인지 추출함으로써 좀 더 신뢰성 있는 매매를 할 수 있다. 결국은 어때요? 수익이라는 거는 단기간에 뭔가 만들어낼 수는 없겠지만 하나하나 이런 식으로 높은 확률과 손익비를 가지고 쌓아간다면 바로 복리 효과를 통해서 이 수익들을 꾸준하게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저는 강력하게 생각하고 있고 이 부분들을 강조드립니다. 결국 저와 함께 하시는 분들의 바로 카카오톡 소통 현황들입니다. 하루하루 만들어 나가는 부분들을 제가 하나하나 매매일지 형태로 추적해 나가면서 이렇게 캡처를 한 부분이군요. 사실 이러한 자료들은 수백 수천 가지 자료 또는 어떤 사람들은 조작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저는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보다도 직접 한번 참여하셔서 같이 아 진짜 수익이 나는구나 검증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검증만큼 신뢰성을 올리는 거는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도 보여드리지만 결국 그 이 수익 난 자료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실제 수익이 났냐 이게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정말 돈 드는 거 없기 때문에 구독하시고 이러한 정보들 하나 받아보시면서 검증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검증을 한 후에 진짜 돈이 벌리면 그때부터 저와 이제 신뢰가 쌓아갈 수 있다라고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고 싶고, 문자든 카카오톡이든 또는 텔레그램이든 세 가지 부분으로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있고 그다음에 자료를 브리핑 드리고 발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부분 꼭 참고하시고 결국 움직여야 된다, 행동해야 된다, 그리고 좀 더 적극적으로 어때요? 소통해야 된다. 이러한 분, 부분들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랑 소통할 수 있는 방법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공일공 팔일일육 네, 구삼공공 번호 참 쉽죠. 제이의 수입을 마련하고 싶다. 정말 제대로 배워서 투자를 하겠다. 그리고 나는 물고기만 잡는 게 아니라 바로 물고기를 잡는 방법까지 중장기적으로 배워서 난 이 시장에서 성공하겠다. 돈을 벌어보겠다. 이러한 의지가 확고하신 분만 구독 버튼 누르시고 그 다음에 상단의 번호로 딱 두 글자 참여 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육 년도 결국은 뭔가 해내야 되는 그러한 한 해가 밝았고요. 노력하지 않으면, 시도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유명한 말이죠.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결국 투자도 이러한 식으로 좀 더 적극성을 가지고 도전하고 그 다음에 배워본다면 저와 함께 이천이십육 년 다시 한번 어때요? 수익 릴레이로 가져갈 수 있다라고 자신합니다. 제가 운영하는 공부방, 그리고 교육방, 그리고 브리핑방, 그리고 주요 종목들을 추천하는 소통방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다시 한번 제이의 수입을 마련하도록, 그리고 정말 그렇게 되는지 검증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상담번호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간단하게 참여라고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한 혜택들 여기까지 안내드리도록 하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